인자의 임함은 노아 때와 같아 한 뜻은 무엇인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을 보면 노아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하였는데, 이 노아 때란 뜻은 노아 때의 경로로 인자가 재림한다는 뜻입니다. 노아 홍수가 사십 일 주야로 내린 것과 노아 할아버지가 방주에서 까마귀 첫째 비둘기, 둘째 비둘기, 셋째 비둘기를 내어 보내는 경로를 말하는 것인데, 이 노아 때를 우리나라의 형이상학과 형이학적으로 풀이하면 되는 것입니다. 노아홍수 사십 일의 뜻은 우리나라가 일본에게 압박당하고 해방이 되어 정부를 수립하지 못하고 혼란에 있던 약 사십 년간을 뜻하는 것입니다. 까마귀 격이란 형이하학적으로는 괴수 김일성을 뜻하는 것인데, 왜 괴수 김일성이가 까마귀 격인고 하면 노아가 까마귀를 내보내고 다시 안 받아주어 방주를 왕래하며 기회만 있으면 치고 들어올려는 것이나, 괴수 김일성이가 기회만 있으면 무력 침략을 하려고 무장 공비를 내버리는 것이나 같은 격이며, 괴수 김일성이의 마음은 까마귀보다 더 검으면 검었지 희지는 아니하기 때문에 노아 때의 까마귀 격은 형리학적으로는 괴수 김일성이가 틀림없는 것입니다. 형리상학적으로는 까마귀 격으로 나온 사람이 누구인가 하면 문선명 교주입니다. 왜냐하면 까마귀가 방주를 돌며 기회만 있으면 치고 방주 안으로 들어가려는 것이나, 문선명 씨가 기회만 있으면 기성교회를 치고 들어가려고 공청회 원리 강연회를 열어 기성교회 거짓 목사들을 초청하여 후한 대접을 하는 것이나 같은 격이며, 문선명 씨의 마음도 까마귀보다 더 검으면 검었지 희지는 아니할 것이기 때문에 형리상학적으로는 까마귀 격이 문선명 씨가 틀림없는 것입니다. 문선명 씨의 원리론. 문선명 씨가 왜 자신이 마귀라 증거하였는가 하면, 문선명 씨는 자신이 재림주, 참아버지, 재림주라 하는데 이 원리는 성서적으로 보면 마귀라 한 뜻인 것입니다.
일월 신이여 힘과 능력을 주시옵소서. 이상의 원리로서 문선명 씨는 일월 신이요 재림주란 뜻인데 이 뜻은 문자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데 제단상이 되므로 재림제 성씨는 문씨어야 하고 제사를 드릴 적에 제사상에 생선과 양고기 고와 양자를 합친 선자가 이름에 있어야 하고 또 천신과 지신이 있으므로 천신은 일와 지신은 월을 합친 명자가 이름에 들어 있어야 한다고 하여 재림주의 이름은 문선명이라 하는데 이 어처구니 없는 원리를 믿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월 신이여 힘과 능력을 주시옵소서 하는 뜻은 문선명 씨의 이름 중에 천신과 지신이 합친 명자가 있기 때문에 자신이 일월 신이란 뜻인데 문선명 씨는 일월 신이 좋은 것인 줄 알고 일월 신이라 하는데 일월 신이란 뜻은 귀신의 왕이란 뜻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일월이 어두워져 빛을 내지 못한다 하였고 또 요엘서 이 장 십 절을 보면 일월이 캄캄하여 진다고 하였고 또 스바냐 일 장 오 절에서 육 절을 보면 일월 신에게 경배하고 여호와를 배반하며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를 진멸하리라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문선명 씨는 해를 상징한 배지를 만들었는데 이사야 십칠 장 팔 절을 보면 태양상을 다시는 바라보지 아니한다 하였고 이상 말씀과 같이 일월 신을 믿고 경배하는 것은 여호와를 배반하는 것이므로 여호와께 진멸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팔 절 참조. 첫째 비둘기 격. 첫째 비둘기 격은 형이하학적으로는 누구인가 하면 우리나라 초대 대통령 각하이신 이승만 박사입니다. 왜냐하면 방주에서 첫째 비둘기를 내어 보내니 안착할 곳이 없어 방주로 돌아온 것을 노아가 손을 내어 방주로 들어오게 한 것이나 이승만 박사가 우리나라 초대 대통령을 하시고 사일구 학생혁명으로 하와이로 망명하신 것이나 같은 격이므로 노아 때 형이하학적으로는 첫째 비둘기 격이 이승만 박사가 틀림없는 것입니다.
고인의 명예가 훼손될 우려가 있어 생략함. 형이상학적으로는 첫째 비둘기 격으로 나온 사람이 누구인가 하면 신앙촌의 박태선 장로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첫째 비둘기가 방주에서 나가 안착할 곳을 찾지 못하고 돌아온 것이나 박태선 장로가 천국을 건설하려고 신앙촌을 건설하다가 천국이 아니되므로 자신의 본업인 장사꾼으로 돌아간 것이나 같은 격이므로 노아 때의 첫째 비둘기 격은 형이상학적으로는 박태선 장로가 틀림없는 것입니다. 박태선 장로의 원리론. 박태선 장로는 왜 장로라 하였는가 하면 이사야 구 장 십오 절을 보면 머리는 장로와 존귀한 자요 꼬리 혀, 꼬리는 거짓말을 가리키는 선지자라 하였고 또 감람나무라 하였는데 예레미야 십일 장 십육 절을 보면 나 여호와가 그 이름을 일컬어 좋은 행실 맺는 아름다운 푸른 감람나무라 하였으나 큰 소동, 싸움, 큰 소동 중에 그의 불을 피웠고 그 가지는 간부끝 사람, 그 가지는 꺾였도다. 바알, 귀신, 바알에게 분향, 제사, 분향함으로 나의 노를 격동한 이스라엘 집 박장로 자신이 이스라엘이라 하였음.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의 악을 인하여 그를 심은 만군의 여호와가 그에게 감람나무, 그에게 재앙을 선언하였노라 하였고 하박국 삼 장 십칠 절을 보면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다 하였고 이사야 십칠 장 육 절을 보면 감람나무가 흔들릴 때 이상계 실과가 남는다 하였고 계시록 십일 장 사 절에서 팔 절을 보면 감람나무가 있는 곳은 저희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하면 애굽이라고도 하고 소돔이라고도 하니 한 뜻은 사람, 애굽, 사람이 살고 있는 곳이지만 옛날, 영적, 옛날로 말하면 감람나무가 있는 곳은 소돔과 같이 멸망당하기로 작정된 곳이라 한 뜻입니다. 또 박장로는 시온이라 하였는데 예레미야 애가 여우가 노느니라 하였고 또 영적 엄마라 하였는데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구 절을 보면 젖먹이는 자 영적 엄마, 젖먹이는 자에게 하가 있으리로다 하였고 또 단지파라 하였는데 창세기 사십구 장 십칠 절을 보면 단은 길의 뱀이요 적경의 독사로다 하였고 또 동방의 한 목자라 하였는데 스가랴 십일 장 십육 절을 보면 내가 한 목자를 이 땅에 일으키리니 그가 없어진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흩어진 자를 찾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강건한 자를 먹이지 아니하고 오히려 살찐 자의 고기를 먹으며 또 그 굽을 찢으리라. 하였을진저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라 하였고 또 혼인을 금하라 하고 복숭아 비늘 없는 고기를 못 먹게 하였는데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보면 후일에 어떤 사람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게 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으리라 하였으니 자기 양심에 하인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혼인을 금하고 식물을 폐하라 할 터이나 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느니라 하신 것입니다. 나훔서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 휙휙 부는 것빛 마술사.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표적과 거짓 기적 행하는 것. 예레미야 사십구 장 십육 절 높은 산 위에 제단 짓는 것. 이사야 사 절 야곱이가 승리하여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받고 하나님을 괴로워하는 것. 먹고 마시는 것은 죄가 아니다. 먹고 마시는 것 자체가 죄가 되는 것이 아니라 잘못하면 죄의 근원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 안에서는 아무 죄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을 보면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였고, 마태복음 십오 장 십칠 절을 보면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어 버려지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하였고, 마가복음 칠 장 십오 절을 보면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하였고, 마태복음 십오 장 십일 절을 보면 입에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라 한 것입니다. 둘째 비둘기격, 셋째 비둘기격 풀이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같이 나오기 때문에 나누어 풀이하면 상당히 복잡하므로 이해를 잘 할 수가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형이하학적으로는 둘째 비둘기 격이 누구인가 하면 민주당 당시 윤보선 대통령 각하이시고 셋째 비둘기 격은 장명박사 내각 책임제 장명박사입니다. 왜냐하면 둘째 비둘기가 감람나무 새 이파리를 물고 와 땅에 물이 말라간다고 노아에게 보여준 것이나 제이 대 윤보선 대통령 각하가 대통령이 되므로 새 법을 만들어 내각 책임제로 법을 정한 것이나 같은 격이고 또 셋째 비둘기가 방주에서 나가 안 돌아온 것이나 장명 박사께서 내각 책임제의 총리로 앉아 일을 하시다가 오일육 군사혁명으로 구 개월 만에 물러난 것이나 같은 격이므로 노아 때의 형이하학적으로는 둘째 비둘기 격이 윤보선 씨가 틀림없고 셋째 비둘기 격에는 장명 박사가 틀림없는 것입니다. 명예훼손의 우려가 있어 생략함. 형이상학적으로는 노아 때 둘째 비둘기 격으로 나온 사람은 가천 장막교의 제사장인 모세 장로이고 셋째 비둘기 격으로 나온 사람은 장막교의 교주 어린종입니다. 왜냐하면 둘째 비둘기가 감람나무 새 이파리를 물고 온 것이나 모세 장로가 어린 종놈을 장막교 교주로 시킨 것이나 같은 뜻이며 셋째 비둘기가 안 돌아온 것이나 어린 종이 구원이 없는 것이나 같은 뜻이므로 형이상학적으로는 둘째 비둘기 격은 모세 장로, 장막교 제사장, 모세 장로가 틀림없고 셋째 비둘기 격은 장막교 교주 어린 종이 틀림없는 것입니다. 유재열 씨는 싹, 순, 소년, 어린종, 천사, 내생물이라 하는데 틀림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사야 삼 장 십이 절을 보면 내 백성을 학대하는 자는 아이요, 소년, 아이요 하였고 잠언서 칠 장 칠 절에서 끝까지 보면 소년이 음녀에게 꼬임을 받아 사망과 음부로 내려간다 하였고 멸망의 가증한 자의 형체 참조, 그리고 또 자기들이 파수꾼이라 하는데 이사야 오십육 장 십 절을 보면 이 파수꾼들은 소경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라 능히 짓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요 누운 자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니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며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요 이들은 몰각한 목자들이라 한 것입니다. 스가랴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에스겔 이십삼 장 육 절에서 팔 절, 에스겔 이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스가랴 사 장 십 절 참조. 장막은 왜 불탈 것인가? 욥기서 십팔 장 육 절을 보면 그 장막 안에 빛은 어두워지고 그의 등불 일곱 등불, 등불은 꺼질 것이요 하였고, 욥기서 십오 장 삼십사 절을 보면 뇌물을 받은 장막은 불탈 것이라 하였고, 욥기서 십팔 장 십오 절을 보면 그에게 속하지 아니한 자가 그 장막에 거하리니 유향불이 그 초소 장막 안 그 초소에 뿌려질 것이며 하였고, 호세아 구 장 육 절에서 구 절까지 보면 저희의 장막 안에는 가시덩굴이 퍼지리라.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임한 것을 저들이 알지니라. 선지자 유재열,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한 자 유재열 씨의 부, 신에 감동한 자가 미쳤나니 이는 네 죄악이 많고 네 원한이 큼이라. 선지자는 내 하나님의 파수꾼이거늘 이 선지자는 그 모든 행위가 쇠잡는 자의 그물 같고 또 하나님의 전에서 원한, 악행, 원한을 품었도다. 저희는 기브아 시대와 같이 심히 폐괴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이상 말씀과 같이 이 노아 때와 같은 비유가 다 이루어지면 이후에 인자가 나타나게끔 되어 있으므로 인자의 임함은 노아 때와 같아 한 것입니다.